안녕하세요. 제 채널은 누구나 최대한 찾을 수 있는 데이터를 말씀드리면서 공시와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어, 최근에 시장이 좀 아리까리하죠. 미국의 십 년물 채권 금리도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달러 지수도 올라가고 있고, 원달러도 다시 이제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미국 시장도 조정받는 것 같고 해서 미국도 이제 조금 보수적으로 어, 스탠스 가져가는 것도 이제 어, 있는데, 어, 이제 국장에서도 계속 이제 인버스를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텔레그램에도 미국장 포트폴리오에 이 큐큐큐랑 큐엘디 관련된 자산 배분 전략에서는 뭐 현금 비중을 또 높인다, 뭐 이런 것도 이제 영상에 올려드리기도 했고, 이제 그 라떼 이상 회원분들 모여있는 텔레그램에도 이제 올려드렸죠. 그리고 이제 이 수급 체크를 장 마감하고 계속 하는데 일월 구일날 이제 수급 체크를 하니까 시장이 또 바뀌고 있어요. 그 시장이 바뀌는 거를 체크를 하는데, 저는 이제 계속 인버스를 달고 다니면서 이 공격수들을 계속 이제 유지를 하되 인버스도 같이 유지를 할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가 좀 쉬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어떤 섹터를 봐야 되냐, 이런 것들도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게 업종 쏠림 지수인데, 이 업종 쏠림 지수가 요게 이제 굉장히 낮은 구간이에요. 거의 이제 그 업종 쏠림 지수가 많이 내려가면은 시장이 이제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시장이 좋고, 그리고 이게 반등해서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시장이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많이 내려와 있는 구간에서는 시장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Fear and Greed Oscillator라고 해가지고 어 이제 구글 Colab 코드는 이 눈꽃빙수 회원분들한테는 다 드리고 있는데, 요것도 지금 제가 한번 돌려보면 이게 파일을 업로드해서 이제 돌린 게 있는데, 여기 이제 그래프를 올려놨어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코스피도 거의 전저, 전고점 부근으로 갔기 때문에 요게 이제 피크 아웃 하게 되면은 시장이 또 조정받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코스닥은 지금 벌써 전고점 부근까지 갔고, 그 금요일 날 이제 뭐 고용 지표나 그리고 다음 주에 있는 뭐 물가 지표나 이런 어 확인해 봐야 되는 어떤 지표들 영향으로 또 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는 해야 돼서 이제 인버스는 달고 다니지만, 일단 제가 본 거는 뭐냐면 이 장 마감하고 나면은 항상 이 수급을 체크를 합니다. 수급에서 이제 매수가 어디로 이제 발생을 했느냐 이런 것들을 좀 보는데, 이게 일월 팔일이니까 어제 거예요. 어제 거. 어제 거를 기관 시가총액 대비해서 평균, 그러니까 사모투신연금 세 개의 평균을 해보면 여기 반도체 엄청 많아요. 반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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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체. 그러니까 이렇게 반도체가 상위 오십 개 중에서 너무 많이 나오면, 그러니까 삼분의 일 이상을 나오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면 이게 단기 끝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럼 일월 구일 날 반도체가 많이 있으면은 한동안 더 반도체가 지속될 수 있지만, 이제 일월 구일 날이 시장이 좀 바뀌었어요.
이제 일월 구일 날 시가총액 대비해서 뭐 기관 대비해서 보게 되면 반도체의 개수가 어, 어제와 달리 전일과 달리 상당히 줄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눈에 많이 보이는 건 뭐냐면 이 수출 삼 종 세트, 뭐 화장품, 음식료, 그리고 어, 전력기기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 지금 사 분기 실적이 이제 발표, 삼성전자가 발표함으로써 이제 실적 시즌에 조금씩 들어가고 있다라고 이제 시장에서 생각을 하고 있으니 사 분기 때 크게 이제 두들겨 맞기가 싫겠죠. 그래서 쭉 보니까, 이거 쭉 보고 나니까 시장의 성격이 점점 이 실적을, 사 분기 실적 발표를 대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가 이 삼월 사업보고서에서도 볼 수 있지만 이제 손익구조 변동 공시를 통해서 일월 말이나 또는 이제 이월 달 말까지 이 손익구조 변동 공시를 하는 회사들이 꽤 많이 있을 겁니다. 또는 이제 뭐 실적을 좀 더 집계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 주주총회 이 주 전까지도 이 손익구조 변동 공시가 먼저 나오면서 이 시장에서는 어, 사 분기 실적이 한 이 정도 되겠구나 라고 확인을 하게 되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기관의 어떤 금액 기준으로도 보게 되면 약간 이제 화장품이나 이런 화장품, 한국콜마나 이런 오디엠 회사들 이제 실적이 그래도 뒷받침 될 것 같은 회사들로 지금 시장이 가고 있단 말이죠. 아이패밀리 에스씨나. 그래서 어 오늘도 이제 정리를 해서 매번 이제 장 마감하고 정리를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제 시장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봐도 어 시장이 숫자가 좀 좋을 것 같다. 응? 수급을 보니까 반도체가 많이 줄어들었고 숫자가 좋을 것 같은데 뭐 조선, 방산, 수출 삼 종 이런 것들이 있고, 아 숫자가 안 나와도 괜찮은 바이오들도 여전히 있고요. 근데 반도체의 경우에는 삼성전자 정도는 실적이 안 좋아도 어느 정도 리바운드 하는 그런 그림을 단기적으로 볼 수 있겠지만, 이 소부장 같은 경우는 실적이 안 나오면 바로 그날 또 쳐맞, 쳐맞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개별주들이 이 삼성, 개별주들 중에서 반도체가 실적이 안 나와서 역발상 플레이하는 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시장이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 분기 실적 시즌, 시즌으로 들어가면서부터 뭔가 좀 피해 다니려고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자동차도 좀 이제 수급이 들어와요. 현대차랑 기아의 경우에도. 현대차, 기아는 이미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데다가 작년에 일월 이십오일이었고 올해는 일월 이십오일이 이제 휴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일월 이십사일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명절 전에 이사회를 해서 올해 배당 기준일이 얼마다, 언제다 라고 이제 발표하는 이사회를 하기도 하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날 이사회를 하면서 뭐 자사주 매입이나 이런 것들도 발표를 같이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일월 아마 이십사일 전까지, 그러니까 설날 전까지 현대차, 기아차는 이 배당 기준일과 함께 뭔가 시장에다가 당근을 주지 않겠냐, 이런 이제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그 텔레그램에도 정리를 해드렸는데, 지금 시장이 조선, 방산, 수출 삼 종 세트, 화장품, 라면, 전력기기, 그리고 숫자도 안, 안 나와도 괜찮았던 바이오들, 이런 것들로 자꾸 가는 것 같다. 이제 전날 일월 팔일날 반도체가 엄청 많이 나왔는데 반도체가 이제 좀 쉬면서 단기적인 어떤 반등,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valuation이 너무 이제 많이 이제 깨져 있었으니까. 야, 이 정도 valuation에서는 한번 리바운드 있지 않을까 해서 그 정도 리바운드 한 거지, 아직 반도체의 어떤 수출 데이터가 와이와이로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이제 맘 놓고 사는 거지, 아직도 플러스란 말이죠. 그게 더 떨어져, 반도체 수출 데이터가 와이와이로 더 떨어져야 될 룸이 남아 있으니까, 예, 아직은 뭐 저는 적극적으로 하지 못하겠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나마 해봐야 뭐 리노공업이나 아이에스씨 정도 아니겠냐 이런 말씀을 또 드렸는데, 지금도 레거시와 관련된 반도체들은 그렇게 이제 저는 뭐, 어, 열심히 플레이할 생각이 없고, 오히려 사 분기 실적과 관련돼서, 그리고 저는 상대 강도가 센 섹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그 한국형 이티에프 장중에 저는 이거 돌리거든요. 장중에 돌려가지고 어떤 게 센가를 보는데, 지금도 여전히 시장은 조선, 방산, 이거 원자력, 이게 대부분 안에 들어가면은 이 전력기기 종목들이 다 있어요. 전력기기, 바이오, 그다음 value up 정도, 이런 섹터들을 시장에서 계속 선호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상대 강도가 센 것들로 시장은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기 하위권에서 반도체가 잠깐 반등해봐야 오래 가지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전히 이제 반도체의 비중은 좀 낮고, 지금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는 저는 이제 화장품이 좀 비중이 적고, 화장품을 더 늘리고, 그 다음에 전력기기는 또 많이 들고 있으니까 전력기기 유지하면서 뭐 이렇게 있으면 되겠다 뭐 이런 생각하는 거죠. 바이오도 많이 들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지만 시장이 이게 십 년물 채권금리가 다시 튀어 오르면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인버스를 어느 정도 걸어놓고, 만약에 이제 십 년물 채권금리가 떨어지면은 저는 바이오로 이제 먹으면 되는 거고, 십 년물 채권금리가 크게 튀면은 인버스가 좀 헤지를 해주는 거고, 그리고 실적이 나오는 화장품이나 전력기기나 그 다음에 뭐 라면이죠. 사실 뭐 음식료 해봐야 이제 뭐 살만한 게 이제 라면이라고 보고 있는데, 삼양식품을 아마 시장에서 보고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이제 실적을 좀 대비하고 있는 어떤 그런 시장의 흐름이 어 오늘 이제 수급 정리해서 나타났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조선, 뭐 전력기기, 여기도 전력기기잖아요. 시, 이거 평균이거든요. 기관 금액 대비 평균. 그다음에 value up, 이것도 음식료, 방산. 그래서 상대 강도가 세고, 그리고 이런 그 수급도 유동성이 좀 들어오고, 그게 겹치는 것들이 시장에서 오늘은 많이 주목을 받았고, 그동안 이제 하위권, 상대 강도 하위권이었다가 약간 이제 리바운드한 어, 반도체는 좀 힘이 빠지고 있는 모습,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왜 그럴까라고 고려하면 이제 실적 시즌이 들어오고 있고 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수출 데이터를 봐야 돼요. 수출 데이터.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건 이제 확정이거든요. 확정, 확정을 봤을 때 저는 이 코스맥스와 한국콜마 중에서는 코스맥스가 훨씬 수출 데이터가 좋아 보여요. 왜냐면 지금 이제 십이월 수출 데이터는 일월 십오일 날 나올 텐데, 이 삼 분기끼리의 어떤 비교가 있, 있게 되면 이게 이제 좀 더 이제 마진이 좋은 어떤 판매가 있었던 것 같다. 평균 판매 단가가 좀 좋은 것 같다. 뭐 이렇게 추론도 되고, 전체 이제 잠정 수출 데이터를 보게 되면 브이티도 선호합니다. 이게 일본으로 이제 화장품 미백 수출인데 이게 이제 큐오큐로 증가하고 있었고, 어, 괜찮은 상황인 것 같다. 이게 또 판가가 좋아요. 판가가 지금 십팔 퍼센트로 큐오큐로 증가하고 있으니까, 어, 일본향으로 가는 거면 괜찮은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쭉 가게 되면 결국 이제 시장에서 이제 선호하고 있는 전력기기 이런 것들도 어, 잠정치 수출 데이터를 고려할 때 잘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뭐 소형 변압기도, 어, 수출 데이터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변압기 쪽, 그러니까 전력기기죠. 전력기기 쪽, 그리고 화장품 쪽에서는 조금 선별해서, 그리고 뭐 수출 데이터로는 알 수 없는 뭐 조선이나 방산이나 이런 것들도 괜찮아 보인다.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리스크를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업종 쏠림 지수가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게 팍 튀게 되면 결국 이제 시장 리스크가 생기면서 종목들이 우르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해지하기 위해서 인버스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같이 끌고 가는 그런 이제, 어, 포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지금 수출 데이터랑 사 분기 실적이랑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시장이 선호하는 거는, 야, 괜히 엉뚱한 거 들고 있다가 사 분기 때, 어? 쇼크 맞아가지고 두드려 맞지 말자. 게다가 반도체는 좀 올랐지 않냐. 반도체에도 사 분기 삼성전자 그렇게 안 좋았었는데 소부장이라도 별거 있겠냐. 이런 심리가 이제 돌고 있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괜히 뭐 삼성전자 말고 소부장들이 삼성전자처럼, 어? 안 좋은 실적 나왔을 때 고개를 들겠냐. 뭐 이런 이제 의심도 이제 시장에서 있는 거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상대 강도가 센 섹터들, 그러면서 유동성이 공급되고 있고, 컨센도 보게 되면은 제가 보니까 또 코스맥스가 뭐 한국콜마보다 좀 더 낫더라, 뭐 이런 것들도 비교하면서, 아, 지금 이제 시장에서는 숫자가 좋을 것 같은 것들, 조선, 방산, 수출 삼 종, 그리고 숫자가 안 나와도 괜찮은 바이오. 근데 주가가 최근에 반등했는데 숫자가 안 나오면 이 뭐야 이러면서 이제 또 두들겨 맞을 수 있는 리스크인 것들은 좀 피하고, 이런 시장이 오늘의 수급으로부터 눈에 좀 보이더라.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요렇게 이제 숫자도 좀 대비하고 숫자가 없어도 괜찮은데 어쨌든 어, 지금 최근에 올랐던 것들 반도체는 좀 쉬는 모습, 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면서 지금 수출 데이터들, 그리고 수출 데이터를 좀 봐야 되고, 그게 이제 일월 십오일도 발표가 되고, 그 다음에 일월 달에 어떤 십 일치 수출 데이터가 또 십일일에 발표가 되죠. 그러니까 그런 수출 데이터들을 고려할 때, 야, 이거 valuation에 영향을 주는 거는, 그러니까 십 년물 채권 금리는 결국 valuation에 영향을 주는 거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수출, 어? 실적 이런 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또는 그런 게 없더라도 바이오 중에서는 올해 현금 흐름이 엄청 좋아지는 어떤 바이오들도 있잖아요. 뭐 알테오젠도 있고, 그 다음에 어차피 이제 계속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또는 에스케이바이오팜이나 이렇게 실적이 계속 돌아오는 어떤 바이오들은 그래서 좀 덜 깨지거나 뭐 이런 모습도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 쭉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 수급 체크를 계속 하다 보면 시장이 참 바뀌는 것들을 은근히 체크할 수가 있고, 그 바뀌는 것이 지속될 수 있냐 없냐를 또 고민해 봐야 되겠죠. 근데 시기상 우리가 실적 시즌으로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이제 숫자가 좋은 것들을 시장에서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미리 좀 선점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으니까, 그런 움직임들을 우리가 느꼈다면 내 포트폴리오도 좀 비슷하게, 어? 조선방산 로봇, 아, 저, 로봇은 아니죠. 조선방산 수출 삼 종, 그 다음에 뭐 바이오 이런 것들을 좀 섞어서 가지고 있으면서 리스크 헤지도 같이 뭐 해보는, 그리고 뭐 조금 더 이제 남들보다 좀 다르게 엣지를 좀 준다면은, 야, 이거 자동차, 어, 이사회가 이번 달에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좀 좋은 이슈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이제 뭐 기대적인 어떤 포인트들도 활용할 수 있게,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